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무슨 일? 에이, 깜짝. 후방. 에이, 안 좋은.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 후방. 에이, 깜짝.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팔다리 우습게 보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상태 듣고 있어요. 진입 중. 확실히 끝내죠. 터빈 출력 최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어떻게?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뭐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이게 탈다림의 방식이다. 그 누구도 살려두지 않지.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부속 건물 완성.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시다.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내게서 벗어날 순 없지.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
형님 나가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힘 좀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어, 움직여 볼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오늘 딱 걸렸어.
네네. 예, 대장님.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관이라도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의사가 왔습니다.
잘했어. 목표를 잘 지켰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차원 이동 신호의 흔적이 감지됩니다. 왕복선 일부가 탈출한 게 분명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의사가 왔습니다.
은폐 유닛 같군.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의사가 왔습니다.
아이고, 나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도망치기 전에 내가 박살내주지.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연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야, 빨리 빨리. 좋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러다 종치겠는데. 말해보라고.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라고. 나만 믿어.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딱 맞췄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간다고요. 자, 다들 들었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만 주시지. 예, 대장.
나 아주 재미있다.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관이라도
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
야, 빨리 빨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음은 누구니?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디가 아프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치료 순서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오늘 해야 할 착한 일은 여기까지.
갑니다. 형님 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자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간다. 형님 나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어우, 설마 자비를 기대한 건 아니겠지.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수행할 수 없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예, 갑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힘 좀 써볼까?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좋아. 적이 달아나기 전에 쓰러뜨리자.
연구 완료.
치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우리에게 맞서는 자 고통받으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수행할 수 없습니다. 그대들의 칼들을 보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남은 출동 준비 완료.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아주 훌륭했어.
자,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납할 수 없다. 탈다림의 전사라는 것들이 적에게 쓰러지다니. 다시 살아난다 내 손에 죽을 것이다.
들어봐. 이번엔 확실하겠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나만 믿어. 무슨 일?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공대 나가신다. 작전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내리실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기다리고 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어, 움직여 볼까요?
아니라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다음은 누구니? 알았다.
그래, 우리가 해냈어.